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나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어, 소원. 삐삐, 소원 빌어야지. 우! 삐삐 짝짝짝! 삐삐 짝짝! 어잉? 오늘은 저의 생일입니다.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관계로 형부가 사다 줬어요, 케이크를. 밖에 나가서 지금 밥 먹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케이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게 생겼다. 이런 거 원래 먹으면 안 되지만 생일이니까. 저는 이제 임상이 끝났고 약을 바꿨어요. 약을 젤로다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경구투여하는 약물로 바꿨고, 이 약도 4개월에서 6개월 정도면은 내성이 생긴대요. 그러면 예전에 했던 그 빡빡이가 되는 도세탁셀을 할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마 그렇게 단계가 넘어가나 봐요. 이번에 병원에 갔을 때 안 우울했다면 거짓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충격을 또 안 받았다면 거짓말인 게 폐에 물이 또 찼대요. <laughs> 그래서 충격이 항상 갈 때마다 충격을 받는 <laughs> 이런 상황이기는 한데, 그래도 아직 폐에 약을 쓸 정도는 아니어서 자연 흡수될 수 있을 것 같다고 해가지고 지금 지켜보고 있는 중이고요. 머리는 도세탁셀을 할 줄 알고 머리가 빠질까봐 미리 잘랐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약을 젤로다로 바꿔주셔서 젤로다는 머리가 안 빠진대요. 손발 증후군만 심해져서 손에 물집 잡히거나 발바닥에 물집 잡히는 거가 부작용이라고 하더라고요. 전 지금 젤로다가 3주 주기거든요. 2주 동안 젤로다를 먹고 3주 차에 휴약기를 갖는데 전 지금 젤로다 먹고 휴약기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1차가 끝난 거죠, 젤로다. 근데 지금 부작용 하나도 없이 간지러운 것도 없어졌고요. 지금 부작용이 1도 없어요, 저. 혓바닥에 이렇게 따갑고 이런 것도 혀가 예민해지는 이런 것도 없고 피부가 예민해지는 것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 너무 삶의 질이 높게 잘 지내고 있고 통증은 마약진 통제를 계속 먹고 있어서 그 마이포를 섭취 중이거든요. 섭취 중? 아무튼 마이포를 복용 중이라서 고통도 통증도 없다. 그래서 지금은 삶의 질이 아주 높은 편인데 조금 많이 피곤하기는 하다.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아, 젓가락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디 갔지? 젓가락? 삐삐야, 젓가락 먹었어? 맛있다. 그렇게 저는 6개월 생명 연장을 또 받았고요. 안 보이나? 짜잔. 전 6개월 생명 연장을 받았고 6개월 동안 또 즐겁게 살아봐야죠. 머리도 처음에 잘랐을 때 진짜 이상했는데 친한 동생이 와서 매직도 해주고 염색도 해줬어요. 그래서 제법 잘 어울리지 않나요? 붓기도 조금씩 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 항히스타민제를 안 먹으니까 엄청 빨리 줄지는 않지만 붓기도 서서히 빠지고 있는 것 같고, 원래 오늘부터 그거지? 해독 주스를 먹으려고 했는데 형부가 케이크를 또 사다 줘서 이걸 또 먹어야 되잖아요. 그렇게 핑계를 삼으며 오늘도 먹는다. <laughs> 그래도 아직 쓸 수 있는 약이 있어서 다행이다라고 생각하고 새로운 운동을 찾아야 되는데 걱정이에요. 수영도 이제 못하고 등산도 못하거든요. 젤로다 부작용 때문에. 하체에 오래 서 있으면 또 안 된대요. 미용이 최악의 직업이라고 하더라고요. 물도 닿으면 안 되고. 심하신 분들은 장갑 끼고 세수를 하신대요. 근데 저는 워낙에 물을 많이 원래 사용해서 그런지 그런 부작용은 또 심하게 오진 않더라고요. 저 지금 아무런 이상이 없거든요. 1차 한 거 가지고 안 오는 걸 수도 있는데 이러다가 4차 정도 되면 좀 심해질 수도 있겠죠? 당연히. 그냥 지금은 일단 무사하다. 무사해서 괜찮다. 어떻게 보면 약은 항상 잘 듣지는 않았지만 그래서 부작용도 없었나? 부작용이 별로 그렇게 좀 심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도 일할 수 있는 정도가 돼서 열심히 일하고 있고, 누가 보면 왜 아픈데 일하냐, 일을 먼저 하지 말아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일을 하는 게 약간 저한테 버틸 수 있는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일을 하면서 행복감도 느끼고 뿌듯함도 느끼고 성취감도 느끼니까. 너무 맛있다. 이 딸기에 카스테라의 생크림 조합이거든요. 형부가 비싸다고 그랬는데 왜 비싼지 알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지금 젤로다를 복용 중이다. 그리고 이사도 성공적으로 마쳐가지고 지금 새 집에 적응 중입니다. 가구를 사람들이 사준다고 하는데 친구들이, 가족들이 그냥 가구 없이 살려고요. 뭔가 짐을 늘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조금씩 뭔가 마음의 정리와 주변 정리를 조금씩 조금씩 하는 게 나은 것 같거든요. 근데 정말 주변 사람들이 너무 이런 얘기 자체를 꺼내는 걸 너무 꺼려하니까 말할 사람이 없어요.
물론 나는 천년만년 살 거라고 생각하며 살지만 그래도 현실적인 부분에 대해서 약간 대책을 세우면서 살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가끔씩 진지하게 얘기하고 싶은데 얘기할 사람이 없어서 조금 아쉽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6개월 지나서 도세탁셀로 바꾸면 좀 많이 우울할 것 같긴 해요. 근데 일단 6개월은 행복하게 지내는 걸로. 일주일에 한 번씩 병원 가던 것도 이제 3주에 한 번만 가면 되니까 그것도 너무 좀 럭키비키고요. 머리카락 안 빠지는 것도 너무 럭키비키. 그리고 소양증이 사라진 게 또 럭키비키. 음식을 마구 먹을 수 있는 것도 <laughs> 럭키비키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기분이가 좀 놀라긴, 폐에 물찼다 그래서 좀 놀라긴 했지만 기분이가 나쁘진 않다. 괜찮다. 전 괜찮아요. 오히려 약 바꾼 거보다 새 집으로 이사가서 낯선 게 더 심한 것 같아요. 출퇴근이 멀어져서 좀 힘들다. 그거 말고는 괜찮은 것 같고 봄이 오니까 그냥 봄을 좀 타는 것 같아요. 마음이 싱숭생숭하고 꽃이 기다려지고 그런 거. 그래서 어쨌든 도세탁셀로 바꾸기 전에 여행을 좀 멀리 한번 다녀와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던 그런 2월이었습니다. 진짜 적응할 만하면 약이 바뀌고 적응할 만하면 약이 바뀌어서 좀 젤로다는 오래 복용하고 싶은 욕심이 드네요. 어쨌든 사람마다 다른 거겠지만 저는 무사합니다. 부작용이 오지 않을 것 같아요. 저의 희망사항일 수도 있지만 그럴 것 같습니다. 생일이라서 케이크 먹는 거니까 케이크 먹는 거 가지고 부정적인 댓글 다시면 안 돼요. <laughs> 그거 우울해할 거예요. 항상 댓글을 제가 다 읽어보거든요. 많은 힘을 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어서 제가 더 잘 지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따뜻한 말 한마디가 참 사람을 춤추게 만드는 것 같아요.
의견이 다를 수도 있는데 그 댓글로 <laughs> 싸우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본의 아니게 좀 저의 생각과 상관없이 좀 부딪히는 느낌의 댓글이 있으면 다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좀 양해를 부탁드려요. 뭔가 놔두자니 좀 찝찝하다? 신경 쓰인다? 그래서 삭제하였습니다. <laughs> 아무튼 저는 젤로다 2차 후기 영상이나 랜선 집들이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 단발 괜찮죠? 예쁘죠? <laughs> 새로운 감기 바이러스 또 들어왔다고 하는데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폐렴으로 죽는 사람이 되게 많대요. 요즘에 알고리즘에 자꾸 그런 것만 떠가지고 감기 걸리면 안 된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다들 꽃샘추위 조심하세요. 이렇게 말이 잘 안 나오지? 너무 맛있나 봐. 제 생일도 축하해주세요. <laughs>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들 안녕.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빠이빠이. 구독 안 해주시는 분이 너무 많더라고요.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laughs> 부탁드립니다. 안녕.